맑은 물은 메밀국수, 즉 수타 소바를 만들 때 필요한 것은 물론 인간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합니다. 탁한 물을 마시게 되면 몸이 금방 망가져 병이 들듯이 수타 소바를 만들 때도 탁한 상태로 사용하게 되면 그 에너지는 손님에게 그대로 전해지게 됩니다. 결국 좋은 소리도 듣지 못하고 본인 스스로도 떳떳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생수를 팔기 전에는 물맛이 굉장히 좋았던 기억입니다. 지금도 상수도의 안전으로는 전 세계에서 탑 수준에 있다곤 하나 녹조며 취수원에 대한 오염 뉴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안타깝기도 합니다. 김치찌개, 냉면, 국 요리, 멸치 육수 등 모든 음식을 만들 때 필요하며 소바도 메밀가루와 밀가루를 섞어주기 위해 들어가야 합니다. 반죽에 필요한 양은 약 4050%가 들어갑니다. 단순 계산으로 메밀가루가 1kg라고 하면 50% 정도인 500g 필요하고 총 무게 1.5kg의 소바로 완성됩니다. 약간의 무게 변동은 있을지언정 소바 무게의 반을 차지하고 있어서 재료로서 물의 위치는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날씨와 습도, 계절에 따라 적게 또는 약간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전통 소바 메밀국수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주인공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소바를 말할 때 메밀과 밀가루가 부각되어서 그렇지 소바를 완성하고 지탱해주는 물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습니다. 바싹 마른 메밀가루와 수분이 만나면 메밀 특유의 향을 한껏 살리게 됩니다. 수분으로 인해 향이 끌려나오기도 하고 수분으로 인해 향이 날아갈 때도 있습니다. 면발이 만들어지기 위해 필요한 수분은 그 품질이 소바의 향과 식감, 맛 전반적인 완성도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정통 수타 소바집을 운영하는 곳도 상수도를 받아 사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소바를 만드는데 우물이나 약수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실제로 병균이며 대장균 등 많은 오염물질로 인해 점점 사용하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수도는 어떨까요? 수도관의 노후로 녹이 섞여 나올 수 있고 소독제인 염소의 냄새로 인해 소바의 완성도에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돗물을 사용할 때 정수를 해서 사용하거나 미네랄이 낮은 연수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메밀가루에는 생수를 사용하거나 정수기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상수도를 바로 사용하게 되면 아시다시피 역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염소는 개인차가 있습니다만 냄새가 강한 지역이 있고 조금 약한 곳이 있습니다. 더욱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냄새를 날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방법의 하나가 정수기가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큰 통에 받아놓고 하루 지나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는 물을 끓이면 염소도 날아가고 한층 부드러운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공장이건 개인 가게건 많은 국수 제조업체에서 맑은 물을 사용해서 국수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건면이나 생면 모두 같습니다. 소비자들은 원재료를 따질 때 밀가루나 메밀가루를 살펴보지 국수의 반을 차지하는 재료 중 물에 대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수타소바는 처음부터 끝까지 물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가루를 반죽하기 위해 필요하고 삶아 익힌 소바의 전분기를 떨어뜨리고 뜨거운 면발을 식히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면발을 헹굴 때 탕류를 사용한다면 지금까지 수타로 만든 모든 노력들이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전통 수타 소바 집에서 찾은 해법은 마지막 헹굼을 할 때 정수되거나 끓여서 차갑게 식힌 맑은 물로 헹구는 곳도 있습니다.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그 미세한 차이가 손님이 볼 때 음식에 대한 자부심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물은 소바의 처음과 끝을 이끌어줍니다. 평범할 뻔했던 국수가 높은 품질의 수분과 고함량의 메밀가루로 인해 소바로 완성됩니다. 맑은 물일수록 면발의 식감과 풍미에 영향을 주며 식당의 평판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메밀국수, 수타 소바와 맑은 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